싫어. 놔요. 놔줘요. 죽는 게 나아.
지지않는꽃 들어보셨나요? 2014년 1월 프랑스 앙굴렘에서 열린 위안부 만화기획전입니다.
프랑스 앙굴렘 국제 만화 페스티벌에서 지지 않는 꽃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작가들의 위안부 만화 20여 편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2014년 9월 지지않는꽃 작가들이 다음 세대들에게 메시지를 전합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에 약 20만 명의 위안부 피해자들이 있습니다. 과거 이러한 문제가 있었죠. 그리고 현재 우리는 이러한 문제를 잊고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래 우리가 잊고 살던 이 문제를 다시 이어가고자 합니다.
지지 않는 꽃의 출발은 조윤선 전 여성가족부 장관님이 제안을 하시고 기획을 해주셨다라고 보면 됩니다.
할머니를 상징하는 것들이 이제 꽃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지지 않는 꽃이라는 제목을 넣었어요. 할머니들이 수많은 고초와 고난을 겪으셨지만 결코 꺾이지 않고 피어난다, 이런 의미를 좀 담고자 했고,
만화를 활용해서 위안부라는 문제를 너무 슬프지도 않고 너무 아프다거나 그런 쪽으로 보여지는 것보다는 진실되게 그 대신 공감될 수 있도록 전달을 하자라는 게 공통적으로 준비한 스태프들 생각이었던 것 같고요.
만화라는 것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이야기들을 눈에 보이게, 무거운 주제 의식들을 좀 더 가볍게 받아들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본의 반발이 가장 큰 에피소드죠.
일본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위안부 만화에 대한 현지의 관심과 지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일본 주최 측에서 일본군 위안부는 역사적 사실이 아닙니다라고 하는 그 문구가 적힌 아주 자극적인 그런 현수막을 전시장에 걸었어요. 앙굴렘 조직위원회에서 기자회견을 아예 자청을 해서 기자들에게 설명을 한 거예요. 역사를 왜곡하고 부정하는 거에 대해서는 함께 끝까지 싸우겠다라고 기자회견에서 아주 당당하게 밝혔거든요. 우리로서는 굉장히 감격적이고 상징적인 그런 장면이었고,
가장 핵심은 우리가 가지고 간 컨텐츠를 앙굴렘 국제만화 페스티벌에 정상적으로 전시를 해서 많은 분들이 그것을 보고 감동을 하냐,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전달되냐가 가장 중요한 거니까요.
Que la bande dessinée est vraiment puissante et efficace, hein, Communiquer ces histoires.
Je trouve que c'est très important de pouvoir, à travers cette exposition, dénoncer ce qui arrive encore hier et encore aujourd'hui.
안쪽에 저희가 메시지 벽이 있었었어요. 어린이하고 어머니하고 오셨었는데 어머니가 조근조근 이건 어떤 이야기고 네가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그런 것들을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고 그랬더니 아기가 그 메시지 벽 쪽에 가서 한참 고민하다가 하트를 이렇게 그리고 그 루크라고 본인 이름을 이렇게 써서 메시지를 남겼었는데 굉장히 기억에 남더라고요. 네.
그걸 보고 저희가 감동을 받았어요. 만화 하나가 이렇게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저희 전시가 이제 앙굴렘에서 시작해서 광저우나 LA나 순회 전시를 하게 되지만 그런 메시지를 계속 이어가고 잊혀지지 않도록 사람들도 보시면서 아, 잊지 않아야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또 할머니들이 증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피해 당사자인 우리 사회에서조차도 이게 이슈화되지 못했거든요. 기성세대들은 좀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좀 알릴 필요가 있고,
이게 사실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고
피해자 할머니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당신의 문제다. 당신 가족, 당신 딸, 당신 엄마, 이 모든 사람이 느낄 수 있는 거니까
그분들이 다 돌아가시기 전에 이 일을 하루빨리 해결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국민들과 전 세계가 모두 힘을 합쳐서 이 일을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과거를 잊으면 미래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과거에 우리 아픈 역사들을 좀 온전히 좀 관심을 갖고 이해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죠. 예.
물론 취업도 힘들고 요즘 이제 한국 사회가 굉장히 힘들어서 어려운 점이 많긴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잊고 외면하고 침묵하고 모르고 있을 때.
결국은 그런 피해자가 또 우리 후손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런 걸 좀 극복하고 모든 일이 생길 때 자기 자신 속에서 한번 우러나와서 진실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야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지지않는꽃, 당신의 가슴에 심어주세요.